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The J&K, The J&K 헬보이짱 투어의 장경수 대표입니다. 헬보이짱, 아, 아니, 금방 방송을 하다가, 아, 이게 뭐 끊겼어요. 인터넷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다시 삭제를 하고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 자, 여기는 지금, 아, 끄라비입니다. 끄라비. 아, 끄라비 지금 푸켓 이 박, 그 다음에 끄라비 삼 박. 아, 지금 이제 헬보이짱 투어와 같이 지금 가족여행을 하고 있는, 예, 지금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laughs> 술 한잔 먹고, 아, 클럽을 모시고 왔습니다. 아, 이 아이론, 아이론님 오셨어요. 예. 여기 끄라비에서 엄청 유명한, 아, 카페입니다. 카페. 라이브 카페. 아, 요 라이브 카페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게가 이 뭐 나트 비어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예, 일단 들어가서, 아, 우리 임정희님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태국에서, 예, 가이드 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지금 살고 있습니다. 아, 데니님 거의 다 방콕에 있는 계신 분들이 다 들어오셨네요. 아, 구월에, 아, 또 들어와요. 아, 우리 아이로님 구월에 들어와요. <laughs> 알겠습니다. 구월에 들어오면 꼭 한번 전화 한번 주시고. 자, 여기 지금 끄라비입니다. 끄라비에서 헬보이짱 생방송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끄라비에서 가장 유명한, 아, 바를 한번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영어 저거 뭐 이게 뭐라고요? 더트 비어인가 뭔가. 하여튼 한번 지금 가게 안에 보여드릴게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가게 입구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가게 입구 분위기는 지금 이렇고요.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 라이브 카페입니다. 라이브 카페. 라이브 카페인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아, 노래 너무 좋고 지금 분위기, 아, 끝장납니다. 맞으시고 그래. 아, 지금 분위기 보십니까? 아, 지금 이렇게 분위기 뭐 끝장나고, 지금 유럽 사람들부터 해서 지금 쫙 있습니다. 와우. 뭐 애들 키스하고 난리 나고 지금. 에이, let's go. 오, 에이, 예, 헤이. 자, 이렇게 쫙. 야, 자, 여기 지금 한국 분이 두 분이 계시는데요. 아, 잠깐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아, 헬보이짱이네. <laughs> 자, 저희 손님들이에요. 저희 손님들. 아, 헤이, 헤이. <laughs> 야, 지금 너무 엄청 좋아하십니다. 엄청 좋아하시고. 예, 저희 헬보이짱 가족팀 아이들은 지금 호텔에다 맡겨놓고 지금 왔어요. <laughs> 아이들은 호텔에다 맡겨놓고 지금 우리 이렇게, 예, 술 한잔 먹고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식당이 뭐 그림이네요. 식당이 그림입니다. 뭐 아주, 야, 이거 밥도 먹을 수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저녁에, 아, 오셔가지고, 아, 라이브 카페에서 노래도 들을 수가 있는, 예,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야. 자, 어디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야, 너무 좋아하십니다. 아마 우리 뭐. 자, 여기서는 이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이렇게, 예, 라이브 카페에서, 어, 이런 분위기에 먹을 수 있는, 어, 노래 너무 잘해. 예. 오, 오, 야. 자, 어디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세요. 야, 야, 뭐, 계속 헬보이짱이래, 헬보이짱. <laughs> 자, 여기 오시면 이러한 것들 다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 이렇게 술 한잔 먹고 있습니다. 술 한잔 먹고 있고요. 우리 오박 칠일 가족여행 앞으로 이틀이 더 남았습니다. 이틀이 더 남았고, 우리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저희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마지막 건배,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오케이, 다음에 만나뵐게요. 안녕.